어우, 수세미꽃이 아주 쟁반 같습니다. 어우, 이렇게 이쁠 수가. 와, 수세미꽃이 만발했네요. 어우, 웬일이야. 너무 예쁘다. 와, 수세미 열 개 심었는데 완전 대박이네요. 어우, 웬일이야. 와, 많이 컸다. 오, 오늘 수세미 수확합니다. 평창마마. 세 달 만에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자, 수세미 수확해갖고, 어, 수세미차, 어, 만들어야 돼, 되겠어요. 어, 수세미는 이렇게 탯줄이 아주 길, 기르네요. 와, 되게 길다. 어, 수세미 수확 많이 했네요. 어, 수세미 차로, 어, 만들려고 합니다. 어, 옆에, 어, 수박도 많이 컸네요.